안녕하세요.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부러워하다가 질투받다.
강남비율 성형외과.
강남비율성형외과. 오늘 할 것은 여기!
여기. 오늘은 함몰눈 쌍꺼풀에 대해서 질문 드릴게요.
네네.
먼저 함몰눈이 무엇인가요?
눈이 이렇게 있다고 치면 우리가 눈꺼풀이 있겠죠. 이 눈꺼풀 상부가 이 부위가 쑥 꺼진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분들을 함몰눈이라고 얘기하고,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해결하는지를 중요한데, 이때 함몰눈이 됐을 때 뭐 지방 이식으로 해결하자는 선생님도 있을 것이고, 이걸 쌍꺼풀로 해결하자는 선생님도 있을 것이고, 둘 다 하자는 선생님도 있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생기는데, 원칙적으로는 쌍꺼풀로 해결하는 쪽이 맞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
함몰눈은 어떻게 개선하는 건가요?
제일 먼저는 원인이 중요합니다. 자, 원인이 나는 선천적으로 원래 그렇다, 뭐 젊은데도 원래 그렇다, 그럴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노화에 의해서 꺼졌다, 그럴 경우도 상당히 꽤 있습니다. 또는 성형수술에 의해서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선천적으로 꺼진 거가 졸린 눈, 눈 뜨는 힘이 약해서 억지로 떠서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이 한 4가지 정도의 경우가 있고, 그런 경우에 만약 선천적으로 꺼졌다 그러면 뭔가를 채우면 되겠죠. 지방이식 같은 걸로. 졸린 눈이다 그러면 눈매 교정을 해야 되겠죠. 노화가 와서 그렇다, 뭐 그것도 뭔가 채우면 되겠죠. 수술로 인해 그렇다 그러면 재수술을 하면 돼. 이때는 거의 눈매 교정을 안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복잡한 경우의 수를 가지게 되고, 가장 중요한 해결책이라고 보면 처음 생각에는 이 부위에 뭔가를 넣어주면 잘 될 것 같습니다. 이 부위에 나는 주사기 같은 걸로 필러나 지방이식으로 여기다 주사를 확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이 안에 눈 뜨는 근육이 있고, 이 눈 뜨는 근육이 굉장히 다치기 쉽습니다. 다치게 되면 눈을 못 뜨게 되죠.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어떻게 하는 게 맞냐면 저 부위를 열어서 절개를 합니다. 이 부위 이렇게 열어서 절개를 해요. 절개를 한 상태에서 지방이식을 하는 것이 가장 간단합니다. 가장 안전하죠. 그래서 이게 원칙인데, 절개를 하지 않고 지방이식을 해달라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보통은 안 해드리고요. 그래서 요렇게 하는 것이 원칙이고, 만약 졸린 눈을 가지고 있으면 눈매 교정도 같이 하게 되는 경우가 됩니다. 근데 만약 간혹 아주 드문 경우에는 나는 이 문제를 그냥 해결할 수 있다, 그냥 참을 수 있다고 보면, 해결이 아니라 참을 수 있다고 보면 이 위쪽에 눈썹 밑 거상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기대치를 좀 낮춘 경우에만 가능하게 됩니다.
함몰눈에 어울리는 쌍꺼풀도 있을까요?
함몰 눈에서는 결국에는 젊어서 왔다면 대부분 눈뜨임이 약한 것이고, 눈매 교정을 어느 정도 해주고, 필요하다면 지방이식을 하고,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필요해서 가장 평소에 이마에 힘을 주지 않고 눈을 떴을 때 눈뜨임이 부족한지 아니면 충분한지가 가장 중요한 이 수술의 방법을 결정하는 정도가 되겠습니다. 물론 제일 중요한 건 성형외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는 거가 되겠죠. 저희 병원에 와주시면 더 좋고요.
네, 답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별 말씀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